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차량 설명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더뉴 싼타페 디젤이고요. 이 점 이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형식은 이천이십일 년, 등록은 이천이십 년 칠월에 등록을 했고요. 현재 주행수는 십삼만 삼백삼십사 킬로미터 주행을 했으며 용도 이력 없으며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삼천구백삼십구만 원, 추가 옵션은 화이트 펄 외장 컬러, Parking Assist Plus 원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확인하시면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Full 엘이디 projection 헤드램프로 구성되어 있고요. 아주 멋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또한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리어 램프도 엘이디 램프로 되어 있고요. 아주 싼타페 하면은 모를 분이 없을 정도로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잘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닛 부분입니다. 스톤 칩 보이고 있고요. 멀리서 보면 보이진 않습니다. 가까이 제가 확인하는 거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육안으로 바로바로 티나는 건 제가 바로바로 고지를 하겠습니다. 이쪽에도 스톤 칩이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본닛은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 범퍼 부분입니다. 이쪽에 스톤 칩이 보이고 있고요. 전방 감지기 구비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나오는 라지레이터 그릴이 굉장히 웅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신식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세련됐어요. 아주. 추가 옵션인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밑쪽으로 보시면 크루즈 기능을 돕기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어, 문콕 단차 보이시나요? 저는 아직까지는 안 보이는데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스톤 칩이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 칠이 벗겨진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운전석 앞쪽 휠 컨디션입니다. 휠은 십팔 인치 휠이 채택이 되고 있고요. 스크래치 잔상이 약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부분에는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장갑으로 닦으면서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에 약간의 스톤 칩이 보이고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문콕 단차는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운전석 뒤쪽 휠 컨디션입니다. 약간의 스크래치 자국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어, 이쪽에도 조금 있네요. 잔상이니까요. 어, 육안으로 그렇게 크게 보이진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위쪽에는 roof rack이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연출하고요. 어, 흠집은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잘 관리된 모습입니다. 주행수가 다소 아쉽지만 그래도 가격은 착하니까요. 조금 이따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H트랙 돼 있고요. 사륜구동을 의미합니다. 이 차량의 장점이죠. 견인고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견인고리는 무게를 약 천팔백 킬로그램까지 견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구조 변경은 완료되었고요. 어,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 자국이 보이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티는 잘 안 납니다. 가까이서 봤을 때 티가 나니까요. 전반적으로 정말 깔끔한 차량입니다. 어, 이런 차량 구입하시면 캠핑에 굉장히 유용하실 것 같아요. 조수석 뒤쪽 휠 컨디션입니다. 이쪽에 조그맣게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문콕 흔적이 조금 있습니다. 이쪽에도 좀 있고요. 이쪽 조그맣게 보이는 거니까요. 멀리서 보면 진짜 티 안 납니다, 고객님들. 전반적으로 외관은 정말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음에 쏙 드실 차량이라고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조수석 앞쪽 휠 컨디션입니다. 이쪽에 스크래치가 조금 있고요. 위쪽에도 조금 잔상이 있습니다. 어, 곳곳에 조금 조금씩 있는데 어, 진짜 멀리서 보면 티 안 납니다, 고객님들. 확인 안 되시죠? 그 정도로 깔끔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썬팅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사용감 일절 없고요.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스 해짐 난 곳 전혀 없고요. 곳곳에는 스티치 자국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연출하고 있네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어, 기스 해짐 전혀 없고요. 어, 그래도 사용감은 전혀 없습니다. 약간의 끝 라인에 주름 조금 진 모습 외에는요, 정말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요추 받침 가능하고요. 현재 이 차량은 최상위 등급에서 한 단계 아래 등급인 차량입니다. 어, 버튼이 굉장히 많은데요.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 각도 조절, 차선 이탈 방지 버튼이 있고요. 여기는 트렁크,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구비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높낮이 조절은 수동으로 하셔야 되시고요. 현재 주행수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십삼만 사백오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시동시음입니다. 현재 이 차량은 디젤 차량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어, 정말 조용합니다. 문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지금 듣고 계시는 거니까요. 상태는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대시보드 상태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 스크래치 자국이 있고요. 어, 그 외에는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추가 옵션인 후측방 모니터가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굉장히 유용하니까요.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Paddle shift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기능이 가능합니다. 오른쪽에는 어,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합니다. Adaptive Smart Cruise 기능이 가능하다는 소리죠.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원에는요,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굉장히 표현도 굉장히 고급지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트립 컴퓨터는 뭐 살펴볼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주행 정보 나침반, 이처럼 차에 결함이 있는지 없는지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터치 잘 되고요. 지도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지도의 모습이고요. 지금 후진 한번 바로 넣어 보겠습니다. 후진을 넣었을 때 이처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채택하고 있어서 사물 삼백육십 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쪽에 메시지 경고등도 나오는데요. 차 문이 열렸다는 표시입니다. 차량 설정으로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옵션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기 아이콘이 많아집니다. 주행 편의, 스마트 음닥섬, 전방안전, 운전자 부유 등 여기 옵션이 굉장히 많으시죠? 눌러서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충돌 방지 보조되어 있고요. 충돌 방지 경고, 끄기 등 이쪽에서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왼쪽에는 글라스터, 공조, 시트, 라이트, 도어 등 편의장치 등 이쪽에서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기기 연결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 가능하고요. 블루링크 기능도 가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각종 미디어에 관한 내비에 관한 단축키 버튼이 보이고 있고요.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현재 공기청정 기능도 추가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굉장히 없는 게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살펴보시면 기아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R은 후진, D는 드라이브, 파킹 모드가 되어 있고요. Stop and go 기능, 오토 홀드 기능, 열선 핸들 기능, 내리막 저속주행 시스템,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view 버튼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모드를 변환하실 수 있는 모드 변환 키가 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가 되어 있고요. 한번 누르시면 터레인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빙판길, 진흙길, 모래사막길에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굉장히 유용하죠. 열선 통풍 시트가 모두 구비되어 있고요. 조수석도 모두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유에스비 단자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컵홀더의 모습입니다. 스마트키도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추가 옵션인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버튼 보이시죠? 컵홀더의 모습이었고요. 콘솔 박스 안쪽에는 이처럼 수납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Walk-in device 가능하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기스 해짐 전혀 없고요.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옆좌석에는 주름도 지지 않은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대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기스 사용감 전혀 없고요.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선 블라인드 수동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에 보시면 사용감 일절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스난 곳 전혀 없고요. 깔끔하게 연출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Legroom과 헤드룸에는 엄청난 공간이 있고요. 패밀리카로도 딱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어, 굉장히 좋고요. 에스유브이의 장점은 폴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폴딩 바로 시연해 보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은데 열선 핸들은 일 단계, 이 단계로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폴딩을 했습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차박, 캠핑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언더 트레이 부분이 있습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에는 타이어 응급 키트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양쪽에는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단계, 이 단계로 나뉘어져 있으며 이처럼 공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게 이 차의 장점입니다. 왼쪽에는 십이 볼트 시가잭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전동 트렁크가 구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작동 잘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좀 어떠신가요? 좀 마음에 드셨나요? 정리를 간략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쉬웠던 점, 주행수가 다소 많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가격은 메리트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약간의 흠집과 스크래치 잔상이 조금 보였는데요. 어, 육안으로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는 상황이니까요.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보험 이력은 영원인 차량으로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으로 잘 관리된 엔진과 실내 또한 깨끗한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두 번째로 외부엔 견인고리를 장착하여 최대 천팔백 킬로그램까지 견인할 수 있는 고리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구조 변경되어 있고 캠핑, 레저 활동에 아주 용이합니다. 세 번째로 추가 옵션인 sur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편의성을 겸비한 차량입니다. 에스유브이를 보셨다면 꼭 눈여겨볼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